안녕하십니까, 빅터와 함께하는 빅민턴입니다. 제가 요즘에 레슨을 많이 다니잖아요. 다닌다기보다 이분 저분 코치님들을 많이 따라다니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두봉이 형이랑 대회도 많이 나가고 하잖아요. 대회를 나갔을 때 아 뭐랄까 이 연습량이 부족하다. 요즘에 제가 빠져가지고 연습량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여기 의정부에 코치님들이 모여서 밤에 열심히 훈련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왔는데 잘 되면 제가 여기서 꾸준하게 훈련을 한번 앞으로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코치님들께도 깨알 꿀팁, 이분들은 다 여기 근처에서 다 레슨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유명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과 함께 훈련, 훈련도 해보고 이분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앞으로 빅민턴은 여기서 한번 훈련을 꾸준 한번, 아, 꾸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모여 계시죠. 지금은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저녁이고요. 소금쟁이님도 보시, 보이시고, 어, 카피바라, 황지아님 보시죠. 어디, 저, 거기 한번 서서 한번 우리 인사할까요? 자, 여기는 뭐 팀 이름이 있나요?
팀 이름이 따로 있지는 않고 그냥.
아, 여러분 아마 처음 뵈실 거예요. 여기에, 아, 저도 처음 봤거든요. 저 여기에 헤드 코치님으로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먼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의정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안재송 코치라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빅터 팀에 또 빅터 코리아 팀에 또 새로 세 분이 들어오셨어요. 아, 네 명이네요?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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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요렇게.
오, 아, 아, 스피치도 오셨구나.
어, 예.
자, 각자 한 번씩 인사.
안녕하십니까. 저 팀 빅터 코리아 서열관의 리더 진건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빅터 코리아 정조원이라고 합니다.
네, 팀 빅토코리아로 활동하게 된 황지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팀 빅터 코리아 이슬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빅터 코리아 빅민턴입니다. <laughs> 월요일, 수요일마다 훈련한다고요, 여기서?
수요일은 훈련하고 월요일은 저희가 이제 코치들끼리 게임하는 날이고. 예.
아, 그래요? 제가 이렇게 수요일마다 와서 같이 좀 이렇게 꼽사리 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네. 제 목적이 뭐냐면 전국에서 빅민턴 최두봉이 나간다. 아! 사람들이 봤을 때 아, 망했다. 아, 이거 무섭다. 요 정도의 실력을 바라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직 거기에 못 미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겠고요. 이분들이 다 코치님이세요. 자, 각자 제가 여기 앞으로 다니면서 기술들을 싹 빼오겠습니다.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라 그랬지 그거? 그 무슨 스파이 있잖아. 산업 스파이. <laughs> 저 그럼 훈련 시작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어, 일단 오늘 훈련 한번 해보시고 다음부터 와야 될지 안 와야 될지는 빅민턴님이 예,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못 나, 못 나올 수도 있다 이거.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뛰나요, 일로?
예.
예? 아, 뛰는 것도 해요?
끝에 코트까지 그냥 런닝하듯이 가볍게 갈 거야. 왕복 삼 회인데 마지막 삼 회째 뒤로 달, 뒤로 달려올 거야. 오케이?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코트 한 번 찍고 다시 갔다가 삼 번 코트 찍고 다시 갔다가 사 번 코트 찍고 다시 갈 거예요.
아,
전력 질주입니다. 딱 두 세트만 할게요. 준비.
알겠습니다.
발로만 찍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거꾸로 사, 삼, 이예요. 사, 삼, 이. 거꾸로 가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오, 스쿼트 스무 개. 자, 하나, 둘, 셋, 아홉, 열. 백 런지라고 이렇게 앉았다가 뒤로 뺐다가 이렇게 열두 개 준비. 하나, 열둘. 자, 사이드 런지 오른발부터 열두 개. 하나, 열둘. 사이드 스텝 열두 개.
배드민턴 배우러 왔는데 어디 저 다이어트 프로그램 온 것 같습니다.
네. 어.
<laughs> 아, 이거를 항상 주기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항상 훈련할 때마다.
체력 활, 아, 체력 훈련할 때마다?
예. 어, 그럼요. 체력 훈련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어요. 이게 그냥 워밍업입니다. 워밍업.
이게 워밍업이라고요?
네네.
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사이드 스텝. 자, 준비 열두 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열둘. 십자 런지. 이게 하나입니다. 예.
<laughs>
무릎에, 무릎이 아프시면 안 하셔도 돼요. 좀 쉬었다 하셔도 돼요.
잠깐 쉬겠습니다.
예.
햄스트링 올라오려고 그래요, 지금. <laughs> 열둘.
십자 스텝. 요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건호야, 한 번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나예요. 열두 개 준비.
조금 쉬었다가 스쿼트 점프 열 개만.
햄스트링 올라왔어.
점프할 때 사지를 다 핀다 생각하시고.
아, 네.
어, 자, 준비. 열 개만. 자, 하나, 둘, 셋. 잔발 열 개. 하나, 둘, 열. 무릎차기요. 무릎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빅터 하는 빅터, 빅터, 비, 비, 빅민턴 여기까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지현 씨, 저 맨날 이렇게 매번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이거?
그래도 일주일에 하루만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가장 뭐 뭐야, 벌써 라켓 잡아요.
아, 이제 라켓 할 시간이어가지고.
아, 벌써? 아, 이 땀도 안 흘려.
네. 아, 땀 나는데 아니, 하다 보니까 적응이 좀 돼가지고.
아, 그래?
네. 적응 되실 거예요 아마.
둘. 오케이. 다시. 그렇지. Two, two에 가야지, 씨. One에 어떻게 날라. 어이.
우와, 우와, 우와.
오, 좋아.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땅. 또 예리한데 또 힘을 줘서 좀 더 묵직하게 가냐?
그렇죠. 그냥 그 차이인 것 같아요.
퀄리티 차이야.
어, 그럼요. 그러니까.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그 회복시키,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어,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